중소기업이나 이런 곳에서 이 내용과 다른 방식으로 이걸 왜곡하고 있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기업들이 모여서 그동안에 우리가 기업을 경영하면서 안전조치를 못해서 1년에 2,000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계속 죽어간 것에 대해서 죄송하다. 10년 동안 2만 명이 죽어간다고 하는 건 이거 전쟁하고 같은 거거든요. 정치가 나서서 기업이 안전조치를 하지 않으면 ‘살인죄로, 기업범죄로 처벌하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법의 최종 목표는 노동자들이 죽고 나서 기업을 처벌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 법을 통해서 기업이 기업 문화 자체를 바꿔서 노동자들이 죽지 않도록 죽음을 예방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전국에 있는 우리 시민들과 당원 여러분, 반갑고 고맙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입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입법을 할 수 있도록 양당이 움직일 수밖에 없도록 한 것은 우리 시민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지난주에 경영단체들이 한 번도 그렇게 모인 적이 없다고 하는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제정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처음으로 몽땅 모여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제 특히 중소기업이나 이런 곳에서 이 내용과 다른 방식으로 이걸 왜곡하고 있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들이 이걸 하면 다 망한다. 그래서 절대 이 법을 만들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노동자가 기업이 안전조치를 하지 않아서 죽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하면 안전조치를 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아니라 결국은 그러면 노동자들이 계속 죽어나가도 그거하고 무관하게 그 기업은 그냥 그 벌금 500만 원씩 내고 그냥 기업을 계속 유지해도 되는 건지, 정말 오히려 저는 그날 기업들이 모여서 그동안에 우리가 기업을 경영하면서 안전조치를 못해서 1년에 2,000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계속 죽어간 것에 대해서 죄송하다. 1년에 10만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산업재해로 다치고 있어서 죄송하다.
10년이면 산재 노동자들이 100만 명입니다. 그 노동자들이 그냥 노동자인 게 아니라 결국 우리 시민들인 거거든요. 10년 동안 2만 명이 죽어간다고 하는 건 이거 전쟁하고 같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 한마디의 사과도 없이 이 법 만들어지면 기업 다 죽는다고 말하는 것에 국민들, 시민들이 설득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그동안의 그 판례를 보면 어저께 이제 화제가 됐던 제목인데요. 개가 죽었다고 실형을 선고받는데 사람이 죽었는데 벌금이 고작 450만 원입니다. 1년에 이익이 수조 원에 달하고 또는 몇천억에 달하는 기업에서 겨우 벌금 450만 원 내고 그냥 노동자 죽어도 그냥 무시하고 전혀 안전조치하지 않고 그렇게 그동안의 기업을 운영해 왔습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기업이 도저히 이 경영상이 어려워서 안전조치 할 수 없다. 실질적으로 그러지 않거든요. 굉장히 이익도 많이 내고 주식 배당도 많이 하고 경영 책임자들이 성과금도 많이 받아가는 회사들이 단돈 몇백만 원, 단돈 몇천만 원 아끼려고 노동자들 죽는데 안전조치 안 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이것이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 차례 관리자한테 말을 해도 그 위험에 대해서 방지하지 않아서 사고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어떻게 기업이 그 안전조치를 다 하냐고 말을 하는데 충분히 안전조치를 해야 될 정말 위험한 곳에서 노동자들이 수백 번 외쳐도 그것이 개선되지 않아서 죽는 겁니다. 이게 그냥 과실치사가 아니라고 보는 이유가 이건 결국 기업의 살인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주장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반드시 이 법이 제대로 만들어져서 노동자들이 적어도 살기 위해서 일하러 나갔다가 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 법을 만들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막바지에 좀 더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이 법이 하루라도 빨리 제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촌스러운 말을 <laughs> 그 맹자의 <laughs> 제자가 묻습니다. 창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게 뭐가 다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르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게 뭐가 다르냐? 이렇게 묻는데 아무 대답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정치가 해야 할 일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기업이 스스로 노동자를 죽이지 않도록 안전조치를 해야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할 때 정치가 나서서 기업이 안전조치를 하지 않으면 살인죄로, 기업범죄로 처벌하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법이 제정되고 나면 기업은 매일, 매주, 매월 영업이익을 따지는 것처럼 우리 회사에 안전하지 않는 곳이 없는지, 일하다가 노동자가 죽을 곳은 없는지 점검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법의 최종 목표는 노동자들이 죽고 나서 기업을 처벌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 법을 통해서 기업이 기업 문화 자체를 바꿔서 노동자들이 죽지 않도록 죽음을 예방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정치가 더 이상 살인을 저지르는데 방임하고 동조하지 않도록 저희가 양당에 강력하게 이 법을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을 요구합니다.